그 다음에 이제 지장보살님한테 저하고 모든 영혼을 극락정토 구품연대로 인도해 달라는 진언이 있습니다. 옴연마지 스바. 지장보살님한테 극락으로 데려가 달라고 부탁하는 진언이에요. 옴연마지 사바. 그 다음에 중요한 진언. 제가 저기 그 유명세계 10대 명왕님에 대해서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제 명왕님 명호만 외우면 심심하잖아. 그래서 명왕님 한 분 찍어가지고 기이하는 진언을 같이 외워야 돼요. 염라대왕님. 염라대왕님 저승사자가 아주 늦게 천천히, 천천히는 천천히 읽어야 됩니다. <laughs> 빨리 읽으면 빨리 와요. 천천히 오게 되고 <laughs> 길게 읽어야 늦게 옵니다. 그다음 대왕님 전 심판 때 혹시 내가 저승사자하고 같이 가면 미리 아부하는 게 대자비로 대자비로 해야 돼요. 잘 봐주시오. 잘 봐주시오. 어떻게 해달라? 지장보살님께 인도해 주시면 저를 지장보살님한테 능가 달라는 얘기야. <laughs> 한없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옴염마라자 오아라 비리아자 사바, 이게 이제 염라대왕님께 기하고 청하는 진언입니다. 염라대왕을 연마라 왕이라고도 하고 뭐 명칭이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요 진언은 늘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여기 조심하는 거, 저승사자가 아주 늦게 천천히 오고 이러면 안 됩니다. 내 욕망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뭐냐? 천천히 오게 된단 말이야. 뭐 때문에 늦게 오게 되는지 몰라. 하여튼 나한테 늦게 오게 되면 되잖아. 이렇게 이게 내 욕망을 최소한으로 집어넣으면서 청을 해야 돼요. 내가 뭔 사유인지는 모르는데 하여튼 늦게만 와라 이거지. 저승사자가 오다가 발 아파서 쉬다 오건, 뭐 염라대왕님이 좀 더 연명해가지고 좀 늦게 오건, 뭐 하여튼 나한테 늦게만 오면 돼. 아주 천천히 늦게 오게 되고, 대왕님 전 심판 때 혹시 가면은 대자비로 잘 봐주시어 지장보살님께 인도해 주시면 한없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왜 안 오세요? 옴 염마라자 오아라 비리아자 스와. 요게 염라대왕 진언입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임종 때 저승사자가 꿈에 보여서 뭐 하면 되겠어요?
요거 외우면 돼. 알겠어요? 제가 이제 좀 이따 대왕님이 보내신 사자하고 같이 갈 테니까 가면 요렇게 해주세요 하고 미리 청해 놓는 거예요. 저승사자가 꿈에 빈다 그러면 요 지는 가르쳐 주세요. 누가 야 어제 꿈에 잤더니 뭐 옛날에 죽은 친척도 나타나고 저승사자도 나타나더라 뭐 이러면 아, 요 지는 왜라 하면 돼. 그러면 내가 저승사자한테 내가 좀 더 있다 가야 되겠다고 얘기를 해. 그러면 요 진언을 한참 외고 얘기하면은 저기 저승사자한테 말빨이 잘 먹힐까요? 안 내고 해도 말빨이 잘 먹힐까요? 이 기이하는 진언은요, 그분의 위신력을 내가 얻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염라대왕님 위신력을 얻어서 사자한테 내 조금만 요거 하고 갈게요 해야지 말빨이 먹히지. 뭐 내 힘만으로 말빨이 먹히겠어요? 그죠? 그래서 각 부처님께 기이하는 진언들 외워놓고 그 진언을 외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그 위신력이 딱 더해져가 내 말빨이 잘 먹힌단 말이요. 그래서 저승사자한테 말 꺼내기 전에 뭘부터 외운다? 저승사자 두목님인 염라대왕님께 기이하는 진언을 외가 그 힘을 얻어가 저승사자한테 얘기하면은 저승사자가 안 들어줄 수 있겠어요? 자기 모시는 염라대왕님 위신력으로 얘기하는데, 그치야? 요렇게 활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부동명왕님이 역시 지옥을 관장하는 대우주신이죠. 대성 부동명왕님 대자비를 베푸시어 나쁜 귀신 보내주시고, 부동명왕님, 명왕님들이 잘 해주시는 거, 뭐 지저분한 귀신들이 잔뜩 모여있어 한 번에 싹 청소해가지고 쓸어줍니다. 요 명왕님 특징이에요. 나쁜 귀신 싹 쓸어 보내주시고, 이제 제가 강한 님 갖추면서 번뇌가 묶어가지고 그 밧줄하고 그걸로 번뇌 묶어가 마음에 흔들림 없게 하소서. 부동이니까. 그 부동명왕님 지는 나무 사만다 바즈라남 찬다 마로사나 스파다야 훔드라카 한밤 바스라남 바사라남 해도 되고 뭐 하여튼 비슷해요. 이게 한글로 옮기다 보니까 조금 달라요. 요렇게 이제 첨부 다라니 빼고 요 중요한 진언들 제가 넣어놨으니까 그 상황 봐서 잘 외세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연세 보면은 이제 친구나 뭐 어떤 동기 이런 분들이 돌아가시는 분들이 이제 계시는데 그 전날 만났는데 예 친구가 그래. 내가 어제 절에 다닌 거 아니까 꿈에 야 저승사자가 나타나더라. 뭐 내가 갈 때가 됐나 봐. 이렇게 친구하고 만나 친구한테 이 말 들었어요. 그럼 며칠 있다 돌아가셨어. 그러면 내가 문산 갔을 때 뭘 해야 돼?
저승사자가 데리고 갔으니까 염라대왕 진언을 외워줘야 돼. 이 친구 심판 좀 잘 봐주시라고. 그러니까 누구 주변에 저승사자 얘기만 들으면 이 진언을 읊어줘요. 그리고 그 친구한테 야, 요 염라대왕님 진언이니까 미리 좀 읊어놔라. 그러면 혹시 심판받을 때 너 땡 잡을 수 있다, 극락 갈 수 있다, 이렇게 알려주기도 하고 이래야 돼요. 불자 친구분들한테. 그래서 문산 갔을 때 이 진언 외워줘야 돼. 저승사자한테 갔다 싶으면 그 친구가. 알겠어요? 자, 그렇게 이제 이 중조진언 끝내고 광명주와 천부를 끊임없이 지키오니 밝음 어둠 함께 없어 진여 광명 드러나서 부동심과 광대한 눈 절로 절로 샘솟으며 내 영혼은 대우주로 끝도 없이 커져가네. 광명주와 천부를 끊임없이 지키면 이렇게 됩니다. 실제로. 그러면 이 밝은 빛 광명은 물질적인 빛 광명이 아니기 때문에 이 물질적인 차원에서 밝은 어둠 한꺼번에 싹 사라집니다. 그리고 변함없는 진여 광명이 드러납니다. 내 마음속에 내 혼 속에 드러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광명 속에 부동심과 광대한 원이 저절로 생겨납니다. 실제로. 마음이 이상하게 잘 안 흔들리게 돼요. 그 다음부터. 이 광명주와 천부를 늘 읊으면 마음이 별로 안 흔들리게 됩니다. 희한하게. 그러니까 내가 그 태풍 앞에 만년고목이 되는 거야. 어떤 허리케인이 와도 뽑아갈 수 없는. 그리고 시선이 점차 내가 밝아지니까 어두운 곳으로 향하게 돼. 그래서 저 사람들 내가 좀 도와줘야지 하고 이렇게 광대한 눈이 저절로 저절로 샘솟습니다. 이게 이 두 진언의 위력이라 다라니. 그러면 이때 내 영혼이 어떻게 되냐면 대우주로 끝도 없이 커져갑니다. 이게 종교의 역할입니다. 영혼을 우주로 확장시켜주는 게 이게 종교의 역할이거든. 근데 지금 이 몸뚱아리보다 더 작게 축소시켜 놓고 지배하고 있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생로병사 운명 숙명 하루 속히 밝아지고 믿음 공덕 염불 공덕 육바라밀 공덕으로 나의 광명 육도 세계 눈부시게 장엄하여 지옥 중생 신격 갖춰 나의 길에 논일지다. 건방지게 나의 길에 놀아라고 하고 있어. 이 정도 배포는 돼야지. 안 그래요?
왜? 내가 지장보살님 몸속에 있으니까 내 가는 길에 놀면 되지. 같이 우리 놀고 있잖아요. 와서 지루하게 놀고 있어서 그렇지. <laughs> 노는 거야 다. 공부는 무슨 공부야 이거. 공부 핑계 삼아 다 이렇게 놀면서 한 마음으로 지장보살님 몸속에 들어가고 있는 거지. 자, 이게 생로병사, 운명, 숙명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아닙니다. 밝아지는 겁니다. 밝게 보고 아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보고 알면은 내가 바람직한 길로 찾아갈 수가 있겠지요. 밝게 보고 아니까. 그래, 그러면 뭐 좋지. 뭐 이룬다 안 이룬다가 다 떨어져 나가버립니다. 실제로 내 영혼이 조금만 커져도 이 뭐 아이고 소원, 인생 소원 이건 뭐 아이고 이래버려요 실제로. 그래서 생로병사가 운명, 숙명, 정체가 뭔지 하루속히 밝게 보게 됩니다. 밝게 보고 이제 믿음 공덕, 믿음 공덕 큽니다. 근데 이 믿음 공덕은 이 저승의 10대 명왕님이 인정해주고 부처님이 인정해주고 신이 인정해주는 이 믿음은 지금 기존 종교에서 내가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아닙니다. 제가 요 첫 페이지에 경마다 써놓은 요 믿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공덕이 크단 말이요. 그 다음 염불공덕, 육바라밀 공덕. 이 공덕으로 내 광명이 육도 세계를 눈부시게 장엄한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조금 어려운 게 있는데요. 내가 광명을 밝혀서 그러면 사람들에게, 모든 중생들에게 복을 주고 인도해 줄 그 알맹이는 내가 쌓아놓은 공덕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광명이 밝아져 버리면 찐빵을 생각하면은 그 고물 안에 고물이 공덕이 됩니다. 이 또 바뀌어요. 공덕을 쌓아가지고 돌을 닦는 걸로 나아가면은 밝아지는데, 그때는 밝은 광명이 안고가 되는데, 내가 밝아지고 나면 이 밝음을 펼치는 데 있어서는 그 밝음 속에 이미 이전에 지어놓은 공덕이 안고가 됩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바뀝니다. 요런 거. 이 광명과 공덕의 관계가 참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광명이 돼서 내가 광명을 발해. 그 속에 공덕이 이전에 지어놓은 공덕이 있어. 이 공덕이 광명이 없을 때 공덕하고 똑같이 나가느냐? 아니야. 이 공덕이 모든 공덕을 내는 뿌리로 광명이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거 이제 아미타경에 쫙 써놨는데.
그러니까 열매를 광명이 감싸면은 그 안에 하나하나 씨앗을 전부 열매가 되게끔 무한대로 뻗어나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광명 없는 공덕은 한계가 있고, 맞죠? 공덕 없는 광명은 내용물이 부족하다. 그 다음에 이제 지장왕 보살님, 이게 이제 참탄하는 계를 쭉 적어놨는데, 지장경 이게 독송 끝내고 저기 정근하실 분은 굳이 이거 안 읊어도 되고요. 끝나고 왜 계속 명호 반복하면서 정근하실 분은 굳이 이거 안 읊어도 되고, 정근 안 하실 분은 이거 없는 게 좋아요. 뒤에 개수자비 대교주 나무지장왕보살 지영견누 항암장 나무지장왕보살 이렇게 써놨죠. 근데 또 요거 반만 해도 돼. <laughs> 나무지장보살 빼고 너무 숨참어. 앞에 것만 쭉 읊어도 돼요. 다 이어진 시니까. 지장경에 있는 거 제가 필요한 거 골라가지고 쭉 해왔어요. 안 그러면 앞에 거 빼고 지장왕 보살만 쭉 해도 되고, 어쨌든 그러면 됩니다. 지장왕 보살이 제일 깁니다. 왜냐? 왜 그러냐면은 우리들이 가장 많이 잘못 알고 오해를 하고 있는 부처님이 돼가 제가 조금 소상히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시간이 지금 많이 걸리는 거예요. 하지만 요번 기회에 지장보살님 대해서 이제 이렇게 아는 보람이 있잖아요.
네.
그 알게 되면 거기에 아무래도 내 마음의 빈트를 좀 더 맞출 수 있게 되고, 그래서 덕을 더 많이 보게 되니까. 다음 마지막 한 번 더 합시다. <laughs> 감사합니다.